이곳은 참 정말 오래간만에 오는 그런 곳 아닙니까? 우리가 이 경남에서 전남 오기라는 거는 조금 일 년에 한두 번 오는 그기인데 오늘 그 중에 하루 날이니까 긴장이 되고 설레고 낚시하기 좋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기온이 싹 내려가니까 물안개도 피고 정말 운치 있습니다. 뭐 가져가네. 야, 으씨, 묵직하다. 우와, 이렇게 힘이 좋단 말이가. 우, 월척이다. 이야, 이야, 오, 힘, 힘. 이야.